대요요용 대요요용 템튜브.
별의 컵이 도팡일당에 섞여 빠져 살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뭐 함 지송? 아나. 아, 저 오늘 뭐함 개 때리고 싶네. 나도 코레트 방송 키면 개도배 해야지. 아, 요즘 왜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없지? 왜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없을까? 티맥 안 하냐고? 티맥 종종 해요. 컴이랑 역전재판이랑 재밌는 거 팩 다 있음. 역전재판은 안 해요. 난 아직도 그, 그날의 추억을 잊지 못해. 난 역전재판하면 아직도 그 영수증이 잊혀지질 않아. 아직도 그 영수증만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솟는다고. 아, 영수증이 뭐냐고요? 아, 역전재판에서 무슨 등? 조명? 그거를 산 흔적으로 영수증이 남겨 있, 남아 있었는데 그게 아무것도 안, 별, 별게 안 써 있거든요? 근데 증거물로 제출할 게 계속 없는 거야. 아무리 봐도 없는 거야. 그래서 아, 없는데? 없는데? 영수증도 확인했는데 이거 증거물로 될 게 없는데? 계속 이러고 있었거든. 근데 막 사람들이 아, 아이 그 영수증 맞다니까요? 아, 그거 영수증 맞다고요! 아, 진짜 이러면서 막 개 승질내는 거야. 아, 영수증 제출하시라고요! 하면서. 그래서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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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하고 영수증 제출했더니 아닌 거임. 그러니까 그게 뭐였냐면 스토리상 낼 게 없었던 거임. 내가 못한 게 아니고 스토리상 없어가지고 낼 게 없다가 갑자기 빙의하는 스토리였던 거임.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열받아갖고 아니 스토리상 없는 게 맞는데 아니래. 계속 빡대가리야. 능지 저 참 영수증 빽 영수증이라고 하면서 개거품 물었는데 냈더니 갑자기 개거품 물던 애들 싹, 사, 싹 사라지고 진짜 가관이었다니까? 내가 그래서 그날로 그 게임에 정이 뚝 떨어졌어. 어? 그 챕터 그거 일 했는데 그랬으면 이 했어도 또 그럴 거 아니야. 또 얼마나 개거품 물겠어. <clears throat> 어, 코레트한테 전화 왔었네?
꼬우면은 능지가 좋으시던가요.
이건 제 능지 문제가 아니고 스토리 문제였는데요.
오.
그 사람들 능지가 잘못된 거거든요.
평소 님의 그 그
제가 틀린 게 아니고 그분들이 잘못된 건데요.
그럼 평소에 좀 게임을 좀 잘해 보시던가요. 당연히 누가 봐도 님이 틀린 줄 알았겠죠.
이렇게 태어난 걸 어떡해요. 태어, 이렇게 태어난 걸 어떡하냐고요. 제가 <laughs> 내, 내가 방송하면서 진짜 제일 억울했던 적이 두 번 있거든?
남은 인생 힘내라. <laughs>
그 중에 하나가 저, 저 영수증이고 하나는 뭔 줄 알아?
어. 루시우볼?
아니? 그건 억울한 게 아니고 <laughs> 슬픈 거고.
<laughs> 네.
<laughs> 그, 그건 안 억울하지.
아아. <laughs>
그냥 내가 못한 건데 어떻게 억울해. <laughs> 아야, 섰다.
정답 섰다.
아, 그럼 세 개다. 내가 억울한 게 세 개야.
<laughs> 세 개는
섰다랑 영수증이랑 하나는 뭐냐?
죽, 치킨.
아니, 아, 아니야! 아니야!
뱅드림 뱅드림 가챠.
아, 아, 네 개 있는데? <laughs>
<laughs> 야.
<laughs> 생각해보니까 네 개다.
<laughs>
뱅드림 가자, <laughs> 영수증이랑.
너 근데 그 백린 가챠 때 존나 찐따 같은 거 알지?
근데 솔직히 억울할 만하잖아.
<laughs>
<laughs> 백사십만 원이었다고. 걔, 걔 이름 누구냐? 마야? 그 단발에 안경 쓴 애야. 나 그 이름이 뭐였지?
맞아. 맞아, 말.
나 아직도 걔가 걔 생각, 생각난다니까? 그래서 자, 들어보세요.
탬탬님.
아직 하나 얘기 안 했어요.
냉. <laughs> 다시 처음부터요.
<laughs> 네, 자, 제가 방송하면서 억울했던 적이 네 번 있는데 그게 하나가 역전재판 영수증, 섰다, 그리고 뱅드림 가차, 그리고 하나는 뭐냐면 그때 배그를 할 때였어요.
뭐 어. 영수증. 네. 아, 마녀전란 안 억울해?
배그를 하는데 그럴 수 있어. 이 여기에 낄 급은 아니야.
오.
여기 라인업에 낄 급은 아니야.
어. 배그?
배그가 뭐냐면 이게 진짜 존나 억울했던 건데 내 화면에서 사람이 보였거든? 내 화면에서 보였어.
응.
그래서 내가 브리핑을 했지. 저기 사람 있다고. 근데 그게 배그 자체에 버그가 있어서 나한테만 보인 거야. 그 사람이.
사람이 있, 없는데 있는 것처럼 보인 거야?
어, 그래서 내가 나는 내 화면에서 나왔으니까 아, 반대인가? 반대인가?
너 정말 억울했던 거다?
아, 반대다!
<laughs>
반대다! 진우 화면에서 보이는데 내 화면에서 안 보여서 진우가 저기 사람 있잖아 하면서 저기 사람 있잖아 했어. 근데 내가 어, 나, 나 안 보이는데?
어.
나 안 보이는데? 내가 이랬거든. 그랬더니 막 사람들이 채팅창에서 아니 저걸 왜 못 봐? 이러면서 개 이를 악물면서 막 거- 개거품을 무는 거야.
잤어, 네 화면에서는?
근데 내가 다시 보기를 돌려봤더니 안 보인 게 맞았어. 그랬더니 채팅창에서 뭘 했는 줄 알아? 죄송해요. 탬탬님이랑 같은 취급 받기 싫어서 아- 보인 척 했어요. <laughs> 이러는 거야. <laughs> 내가 그 채팅을 보고 얼마나 울화통이 터졌는지 알아?
야, 야, 근데 야, 근데 그거 살짝 시청자 입장에서 약간 공감되기는 하는데?
아니, 아니 진짜로 채팅으로 막 아니 보이잖아요 탬탬님, 탬탬님 보이잖아요 이러면서 채팅 개 이악 물면서 치다가 부검하니까 내 거 화면에는 안 나온 게 맞아.
<clears throat>
진우 화면에만 나온 게 맞으니까 갑자기 채팅창에 죄송해요 탬탬님이랑 같은 취급 받기 싫어서 그랬어요.
야, 근데
<laughs>
근데 너 억울할 것 같기는 한데 시청자 말도 약간 근데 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laughs> 아, 네.
어허 어허.
탬탬님 그 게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래도 예. 뭐요?
제가 저도 지금 하려고 생각하는 게임인데 예전에 슬더스 재밌게 하셨었잖아요.
네. <clears throat> 어? 비슷한 게임 나왔나요?
그런 류 게임은 별로 안 땡기나요? 아니, 신작은 아닌데 크르노 아크라고 약간 비슷한 게임 있거든요.
뭔데?
뭔지 알아요?
어? 아니? 크로노아크?
괜찮더라고. 크르노인가 크로노인가 뭐 하여튼 저런 이름이야.
아, 알피지인데?
쓰리라고?
크로노아크는 파티 기반 알피지, deck building, roguelike 요소를 혼합하여 만들어진 싱글플레이 게임이다.
아니, 슬더스가 저거 근데 네다십이라고 생각하지 마.
네다십 게임이네?
카드 로그라이크 게임인데 그림까지 이쁜 거야. 네다십이 아니라.
아하. 와, 알피지랑 섞여있네? 막 파밍도 해.
근데 슬더스도 로그라이크잖아 그것도.
그렇긴 한데 저런 식으로 막 캐릭터를 움직이진 않잖아.
나도 그리네.
그냥 위, 그 맵만 넘어가지.
뭔가?
근데 영어인데?
저거 한 한글 될걸? 내려봐봐. 한글 있지 않나?
어?
저거 한글 있어.
있네?
너 피씨로 봐서 그런 거 아니야?
재밌겠는데?
저거 근데 평 나쁘지 않아. 패치도 계속 꾸준히 되고 있고.
음.
나도 그래서 처음 맨 처음 나왔을 때는 안 했는데 요새 지금 생각 중이야.
어, 잘생겼는데? <laughs> 잘, 잘생겼는데?
야, 씨.
어. <clears throat> 괜찮은 십도 게임이네. 음. 오호. 평가 괜찮네? 매우 긍정적이네?
음.
오호.
저거 해본 분들도 뭐 다들 뭐 나쁘지 않다는 평이라 나도 저거 해볼까 생각 중이야.
<clears throat>
별로.
해봤는데 재밌으면은 내기할래?
너 그때 좀 주머니 사정도 괜찮나 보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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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지 말자.
<laughs>
<laughs>
너, 너 시작하는 날 그럼 나도 시작함. 너 하면은. 근데 안 샀거든 나도.
아 근데 일단 해보고 재미없으면은 안 하고 재밌어야 하는 거지.
아 근데 나 진짜 저거 스위치에 리듬 리듬 천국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
그 약간
나오면 무조건 개 잘 팔릴 각 아니야?
그 약간 그 터치펜으로 하던 거라 그런 거 아님? 음, 터치펜으로 하는 걸 어떻게 스위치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음, 어.
스위치도 터치 되잖아요, 근데. <laughs>
<laughs> 그렇긴 한데.
아니.
그러게 액정 누르면 터치 되긴 한데.
그리고 그거 터, 맞아. 터치 안 되는 닌텐도 위도 아마 저거 가능했어. 버튼으로도 돼, 게임.
아 맞네, 위에 있었는데?
그죠?
어? 왜 안 나옴?
진짜 이해가 안 돼.
진짜 이해가 안 됨. 아 리듬게임 개발자가 지금 아파서 못 나오는 거라는데?
왜 아프신 겁니까, 도대체?
미친놈인가? <laughs> 사람이 아프다는데.
아, 걱정돼가지고. 아니.
아니 사람이 아프다는데 왜 아프냐니. 그게 할 말이야.
아, 존나 걱정돼서 나도 모르게 화가 났네.
아니, 아니 걱정을 누가 그렇게 해요, 미친놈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laughs> 제가, 아, 제가 좀 약간 다혈질이라 죄송합니다. 어.
아 너무 걱정돼서 사람들 오해할 뻔했잖아요.
아, 탬탬님 아프지 마세요. 죽여버리는 수가 있으니까.
<laughs> 아이 미친, 그건 아니지.
<laughs> 진짜.
그건 아니지. <laughs> 미쳤어?
자, 아프지 마세요, 탬탬님. 좋은 말 할 때.
<laughs> 아 진짜 또라이인가. 아 나 이거 저녁 뭔가 좀 제대로 먹고 약 먹어야 되는데. 뭐 시켜 먹기가 귀찮네.
난 그거 지금 나 뭐냐 그 케이에프씨에서 닭껍질 튀김 먹어봤어?
아니? 근데 난 별로 안 좋아해.
저거 너무 궁금해가지고 저거 지금 시켜봤는데 닭껍질 튀김이랑 코울슬로 두 개랑 치킨 닭다리 한 조각이랑 시켰어.
오, 나도 닭다리 한 조각 먹고 싶어.
딱 한 조각짜리 시키고 요청사항에다가 다리로 주세요 하면 다리로 줘.
아 진짜? 야 근데 최소 주문 금액이 잠깐만 이건 아닌데.
우리 우리 동네 만 원.
만 원보다 비싼데?
얼만데?
만 오천 원인데. 이건 아니지 않아? 닭다리 하나 시켜 먹으려다가 그냥 치킨 한 마리 시켜 먹겠네. <laughs> 야 이거면은 그냥 돈 얼마 버텨가지고 그냥 치킨 한 마리 시키겠다.
음.
이럴 거면 이 돈 아껴서 뿌링클 먹지.
그래서 그래서 탬탬님
네.
뭐 하시는데?
레트님, 레트님은 방, 방송 언제 키셈?
네. 저 이따 두 시야.
왜 두 시에 키는데요?
씨발 항상 그렇게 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오늘은 좀 더 일찍 켜도 되잖아요.
치킨 한번 같이 하자고요. 예, 롤고?
롤고?
<laughs> 롤 듀오고?
<laughs> 통했나? 롤고? 롤고? 롤 듀오고?
근데 나 닭껍질 시킨 건 먹어야 돼.
뭐해? 나도 아직 안 먹었어.
그러면 나 먹고 그러면은 채팅창에다가 채팅창 빨리 너 곰 네가 너만 빨리 하면 돼.
일찍 와라.
난 이미 오면은 먹고 뚝딱 하면 삼십 분이면 끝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이따 봐요.